DS단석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자, DS단석은 어떤 기업이죠, 여러분? 예, 친환경적인, 친환경적인 그런 기업입니다. 예, 저탄소. 네, 현재 이 바이오 에너지로 한번 뜨고 폐 배터리로 한번 뜨고 그 다음은 플라스틱 리사이클, 이 모든 걸 재활용으로 들어가 있는 구간에서 새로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부각이 들어가고 현재 구간에서 이 차 전지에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서 DS단석의 수급량이 몰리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내가 우로, 이루어지고 DS단석을 어떻게 활용이 들어가야 되는 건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바로 여기에 올라갔던 게 에스에프에이 요 부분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한 다음에 들어가는 거고, 최초에는 상장했을 때부터 폐 배터리에 대해서 움직여주는 그런 기업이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공장동 각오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이 차 전지에 대한 업종에 대한 분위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이 내용들이 주가에 반영되지 않는다. 예, 포스코디스를 비롯해서 일부 종목들의 호재가 나오면서 한 번 더 이 차 전지가 일제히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전체적인 섹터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게 한 번 터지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DS단석 다시 떨어지면서 다져지고 파동이 돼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만 남겨졌다. 힘만 받쳐준다면, 그쵸? 근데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요 횡보 구간 정확하게 일자로 되어 있죠. 사실상 여기에 힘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 거래량 대비했을 때 주가를 지켜준다라는 건 대단한 겁니다. 네, 여기에 숨어 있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이 지표까지 확인을 해보면 다시 한번 주가는 떨어졌는데 지금 왜 이 지표는 올라가고 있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궁금하시면 일단 먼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특히 이 영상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한 가지 짚어드리기 전에 DS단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이걸 좀 활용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왜 활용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영상 그 보시다 보면은 시초가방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요때는 이월 십삼일이었어요. 보시면 오후 다섯 시 정확하게 되어 있죠. 이 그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현대 에이치디 십이일 날이었죠. 십이일 날 저녁 오후 다섯 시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가면서 올라갈 거다. 그리고 에스지 헬스케어 이 영상진단 의료기 전문 제조업체에 대해서 뭐 쭈루룩 제가 써놨죠. 근데 십삼일 날 좀 변경을 했습니다. 이 장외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쏠린 거예요. 이거 위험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쏠리게 되면은 장 시작됐을 때 팡 치고 올라가서 꼬꾸라질 수가 있어요. 뻔한 그림이라는 겁니다. 네, 단타를 칠 때는 안전이 제일 최우선, 제가 미리 드렸던 종목을 제외시키기도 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 여기에서 이제 에스지엘 헬스케어 과거 차트 한번 보세요. 자, 욕심내지 마셔라. 네, 단타는 단타로 끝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안전하게 내드렸던 구간인 거고, 브리핑 쭉 도와드리면서 또 한 가지 매집 시그널 이렇게 해서 종목 드리고, 우리 개미연합군 구독자분들에 대해서 개미연합군 방에 들어오셔도 이렇게 같이 똑같은 수익을 내시면서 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미연합군 자수성가 방에서 이월 십삼일날 수익 내역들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눈으로 확인 좀 해주시고요. 자, 양자에 대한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드리면서 매일매일, 여기 또 십사 일이죠. 종목 두 종목 드렸어요. 물론 세 종목 드릴 때도 있고 한 종목 드릴 때도 있는데 세 종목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세 종목이 넘어가면 혼선이 오고, 혼선이 와서 내가 잘못 짚었을 경우에는 또 다시 한번 계좌가 마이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위에 보이는 공일공 사이공칠에 일사칠일 번호로 시초가 바로 이 세 글자만 저한테 보내시면 여기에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면서, 요거는 당연히 해주셔야겠죠. 예, 요거 인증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입장 가능하시고 백 퍼센트 공짜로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빠르게 브리핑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일단 좋아요 한 번 더 꾹 눌러 주시고요. 한 번만 눌러야 돼요. <laughs> 네, 아시겠죠? 두 번 누르면 취소되니까. 네, 제가 이번에 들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캐즘 비오트에서 인터배터리 덩치가 커졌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중국 이에스에스 아실 겁니다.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오 년 참여가 육백오십 곳, 전년 대비해서 무려 십이 점 삼 퍼센트가 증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중국 업체가 늘어나면서 삼형제 대신에 엘에프, 에, 엘에프피가 주목이 되어 있는 구간인 거죠. 아시겠죠? 이런 구간에 대해서도 우리가 같이 짚어가고, 이 소재 분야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소재, 장비, 그 다음에 배터리, 폐배터리 기술이죠. 이런 내용들이 발표가 들어가는 거고, 이런 행사 같은 진행이 언제냐? 바로 다음 달 오일, 삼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음. 이런 구구도 개, 대규모가 참가가 됐을 때 사, 작년 같은 삼만 오천 정도 됐었어요. 근데 전기차가 계속 뭐 안 좋다 안 좋다 이야기가 나오지만 업계에서 더욱더 뜨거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에서도 이 일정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갈 수가 있고, 이차 전지 섹터를 좀 집중해서 디에스 단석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디에스 단석은 애초에 작년에 상장했을 때부터 보시면 이때가 최고가가 십육만 오천 원이었어요. 그쵸? 이때 이유가 폐배터리의 이유였어요. 그렇지만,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현재 기준에서 놓고 봤을 때 다시 한 번 더 치고 올라갔던 이유 바이오죠. 음, 바이오, 재생에너지, 네, 디젤, 항공유 디젤이라든지 이런 게 법안이 바뀌면서 진행이 들어갔던 부분들 얘가 바로 여기에다가 다 넣어놨어요. 자, 이겁니다. DS단석. 네, 바로 이 DS단석에 대해서 완벽하게 풀이가 되고 업데이트 시켜놓고 지금 현재 폐배터리 리사이클이죠. 다시 재사용한다라는 거예요. 그 내용에 대해서 부각할 수밖에 없는 구간과 DS단석 지금 수급이 모아가고 모여져 있는 가운데 주가가 폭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 다시 한 번 더 십만 원을 터치할 수 있는 구간이 몇 달 안 남았다는 거. 그래서 내가 이 DS단석에는 더 이상 쳐다보고 싶지 않은데 돈을 넣고 싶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꽁돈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 시초가 방에서 활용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면서 추가적으로 이번에 섹터들이 계속 로봇이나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게 복합적으로 합쳐지면서 이번에 또 에이아이 헬스케어, 예, 그리고 에이아이 그 로봇 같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에이아이 헬스케어와 로봇이랑 같이 들어가는 거, 바이오랑 로봇이랑 같이 들어가는 사람의 몸을 다시 이렇게 뭐지 살릴 수 있는 그 죽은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보여드릴게요. 바로 보세요.
그 전부터 제가 워낙에 이 반도체 쪽이랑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래도 관심 있거나 좋아하는 게 과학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들 체크를 해가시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혹시 그 와이티엔 뉴스 보셨나요? 에이아이 그 의료기구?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는데 이거 이번에 체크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어, 단기 수익이 아니라 음, 좀 한 달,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받은 자료를 제가 원래 십이월 달경에 그 자료를 받았거든요. 십이월 달경에 자료를 받았는데 며칠 전에 이 와이티엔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뇌사자예요. 그리고 이제 생명이 얼마 안 남은 온몸에 암이 퍼져 있는 환자예요. 시한부, 시한부 환자예요. 이 머리를 떼서 없애고 뇌사자니까 이 머리를 여기다가 옮겨 붙이는 거. 와, 그거 시뮬레이션 보고 그 제가 진짜 그 자료를 받아서 이 로봇주에 대해 로봇 에이아이 로봇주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 목 사이사이에 있는 이 신경이라든지 이게 완벽하게 일치가 돼야지만 머리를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식을. 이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시스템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기, 저희는 기대감만, 기대감만 먹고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진행을 할 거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반대, 반대 무리들이 엄청나요. 그리고 이게 시행되기까지는 뭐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도 넘게 백 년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뭐 바로 기대감, 요것만 먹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종목 그 차트를 보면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살짝 올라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러지는 이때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거고, 이거를 한 번 더 개발 발표라든지 그 추가적인 그 승인, 승인 그 요청건이라든지 공시가 뜨거나 이슈가 나오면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최소 못해도 이때 그 제주반도체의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천 퍼센트 여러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제가 또 지웠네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바로 공일공 사이공칠에 일사칠일 에이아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랑 스케줄, 예상 수익률까지 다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하나 약속 주셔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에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욕심 금지 아시겠죠? 이거는 완벽하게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일 거고, 우리는 뭐만 먹는다? 기대감. 깔려있는 거래량에서 증폭되는 거래량으로 변경이 되면서 세력이 도입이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상 수익은 못해도 일 차적으로 낳고 봤을 때는 육십칠 퍼센트 이상 보고요. 두 달이 저-, 경과하고 지나가게 되면은 이 정도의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한 못해도 빠르면은 두 달, 늦어도 한 삼 점 오 개월? 오 개월에는 몽땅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계좌가 보이십니까? 네, 가능합니다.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료가 들어와가지고 이걸로 이제 국내장, 국내 주식으로 관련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 머리를 통째로 옮겨서 이식 수술을 한다는 거를 신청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도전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했는데 있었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도 사월 달에 이 러시아에 있는 이 사람 이름이 그 삼십 세 남성이거든요. 이 프랑켄슈타인 수술을 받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뇌사자나 사형수로부터 몸을 기부받아야 하고 약 칠백오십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그 당시 십 년 전입니다. 백이십팔억 원이 넘는 엄청난 수술 비용을 마련을 해야 하는 부분인 거고, 수술 비용 마련도 문제지만 의료계 부정적인 입장과 윤리 논쟁에 의해서 실제 수술이 진행되기 위해선 난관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발레리 스피리도노프라는 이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신청을 하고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 사상 첫, 이게 또 유월 달에 두 달 뒤에 또 계속 진행을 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 논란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의료진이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원숭이 머리 이식 성공했다. 내년에는 사람 머리를 이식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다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나 실패를 했죠. 왜냐하면 이분, 이 사람이 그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사랑에 빠져서 결혼 후 아이를 낳자 이제 머리 이식하는 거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려, 어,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취소를 했거든요. 취소를 하고 나서 또다시 이슈가 나옵니다. 에, 이, 이번에는 로봇이 에이아이입니다. 이 작년 팔월 달에 나온 뉴스이고, 어, 엊그저께 또 와이티엔에서 이 뉴스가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자, 사람 머리를 떼서 통째로 이식하는 수술 개발 성공, 과학자들의 반응들, 논란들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암 환자 머리를 통째로 이식하는 로봇 수술 시연의 영상 공개가 됐습니다. 이게 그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또 한 번 더 진행이 들어간다는 내용이신 거, 내용인 거죠. 자, 보면은 세계 최초 머리 이식 수술을 받게 됩니다라고 했는데 무산이 됐고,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시행이 들어가는 거는 로봇이, 로봇이 이렇게 암 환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와이티엔에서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말기암 사지를 통째로 세계 최초로 통째 이식하는 시뮬레이션 성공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사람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서 다른 사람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다. 일전에는 뭐 골수라든지 뭐 신경이라 이런 거는 괜찮지만 골수라든지 혈관계통에 무리가 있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의학계 지난 그 실시간으로 뉴욕 타임즈에서, 어, 외신에 따르면은 brain bridge, 이 사지마비 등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그래프로 구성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나오고 나서 저는 십이월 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예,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매일매일 가져가기에는 불가능하죠. 네, 소소하게 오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영 점 구칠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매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이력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하루에 최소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하는 거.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죠. 늘 말씀드렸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육십오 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삼십 퍼센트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단타쟁이입니다. 단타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연간 수익이 이렇게 크게 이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 나오세요. 아니면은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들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서 예수금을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히든 종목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해결을 해야겠죠. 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만들었어요. 링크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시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이렇게 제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 하시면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굉장히 쉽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 링크 터치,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입장 링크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 세팅 다 되니까요. 정보라고 써서 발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장도수, 장교수, <laughs> 네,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말 내용들 정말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여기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입장에 들어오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은 또 어디 섹터가 가야 되는 건지, 이 트럼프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계속 계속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정확한 섹터와 정확한 종목들 잡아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가는 거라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제가 과거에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보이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다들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자동 신청 되시니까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제 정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도 첫 번째 링크는 이제 문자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라든지 내가 꼭 좀 봐야 되는 거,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투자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부분들, 예, 신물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인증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승인 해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 장 교수랑 같이 연결돼서 이천이십오 년도 승승장구하면 될 거고요. 이번 연도에 정말 큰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예, 수익 보는 거 좋아하실 거예요. 예, 중장기도 좋아하실 거고요. 근데 우리 단타 매매와 이 중장기 매매 종목 예, 수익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어, 정말 요즘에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제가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피씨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보조지표 세팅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보조지표 말고 더 많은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 고점인지 아니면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보조지표 세팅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게 바로 엠에이씨디 지표인데요. 예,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예요. 예, 이게 어떻게 설정하는지 나타날 건데, 여러분들 보시면 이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하게 이 차트 기준선을 돌파를 하고 떨어지는지 상승을 하는지 이거에 따라서 정확하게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정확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보조지표 하나가 가지고 백 퍼센트의 상승과 하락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정확성이 나오는데 나머지 이십 퍼센트 리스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전부 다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제 번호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들어오셔가지고 주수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공부도 하시고 실시간 분석 통해서 타점 공유하면서 구독자 한정 매집주에 대해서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번 눌러주세요.